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장례식장에 가게 되었을 때 우리가 왜 그곳을 방문하게 되는지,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떤 의미를 가지는지에 대해 설명드리려 합니다. 장례식장 방문은 고인을 기리고 유가족에게 위로를 전하는 중요한 시간입니다. 때로는 낯설고 어렵게 느껴질 수 있지만 오늘 제가 드리는 안내를 통해 조금 더 편안하게 준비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장례식장 관련 용어 안내. 장례식장에서 사용되는 몇 가지 기본 용어를 알아보겠습니다. 부고는 사람의 사망 소식을 알리는 말이며 별세는 고인이 되신 분을 표현할 때 사용합니다. 고인은 이미 세상을 떠난 분을 지칭하고 발인은 장례식이 끝나고 고인의 관이 묘지나 화장터로 옮겨지는 것을 말합니다. 빈소는 장례가 치러지는 장소, 즉 장례식장을 의미합니다. 장례식장 복장 규칙 안내. 장례식장에 참석할 때는 어떻게 옷을 입어야 할까요? 일반적으로 검정색이나 어두운 색의 정장을 입습니다. 밝은 색상의 옷, 짧은 바지나 치마, 화려한 액세서리는 피해야 합니다. 또한 과도한 화장이나 눈에 띄는 장신구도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부의금 준비 및 전달 방법 안내. 부의금을 준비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부의금은 흰색 봉투에 넣어서 준비하며 봉투에는 자신의 이름을 적습니다. 부의금의 액수는 고인과의 관계 정도나 개인의 재정 상황에 따라 결정할 수 있습니다. 장례식장에서의 행동규칙 안내. 장례식장에서는 조용히 행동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헌화, 절하기, 묵념 등을 통해 고인을 기리고 상주에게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라는 말로 위로를 전해야 합니다. 또한 장례식장에서는 큰 소리를 내거나 핸드폰을 사용하는 것을 자제해야 합니다.